자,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동탄고 확률과 통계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확률과 통계는 총 이십 문제가 나왔고요. 그리고 객관식은 열여덟 문제, 서술형은 두 문제. 그래서 서술형에서 이십, 이십 점에 백 점을 받고 있다고. 그래서 서술형 문제가 조금 중요하긴 했어요. 자, 난이도는, 어, 단원별 뭐 문, 문항별 상세 분석을 보시, 뭐 볼 거지만 중정도 난이도라고 보시면 되고, 저번 시험보다는 조금 쉽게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시험 범위는 조건부 확률부터 정규 분포 정도인데, 조건부 확률에서는 두 문제, 확률 분포에서는 여덟 문제, 이항 분포에서는 세 문제, 정규 분포에서는 일곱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요 세 단원은 거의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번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던 건 뭐 확률 분포, 분포라고 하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난이도를 보시면 어, 뭐 중문제가 거의 대부분 중문제였고, 상문제 두 문제 정도에 중상문제 세 문제 정도인데, 우리가 학원에서 풀어봤던 문제로만 하면 중상까지는 쉽게 조금 풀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저희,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아무튼 상문제 두 문제 빼고는 거의 다 뭐 이렇게 어렵게 풀만한 문제는 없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문항별 상세 분석인데, 뭐 중상, 중상, 상상 여기가 확률분포, 확률분포, 정규분포, 확률분포. 그래서 뭐 확률분포가 대부분 많이 나왔는데 계산 문제가 많이 나와서 조금 헷갈리고 시간이 많이 걸렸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번 시험은 일단은 뭐 일 학기보다는 조금 쉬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그래서 일단은 등급 컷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등급 컷이 조금 올라갔다라고 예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보니까 학원에서 쓰는 교재나 뭐 일반 교재나 교과서 문제 위주로 조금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저번에는 좀 모의고사 문제가 조금 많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가 조금 쉬워져서 학교에서 나오는 뭐 유형별 문제나 학원에서 풀어봤던 문제들 중에 뭐 비슷한 문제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자, 이 십사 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그 직전 대비 문제도 있었고 학원 프린트에도 이렇게 비슷한 문제들이 많았는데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두 확률 변수 엑스, 와이가 갖는 범위가 영부터 육까지 둘 다 똑같아요. 근데 거기에 밀도 함수가 각각 에프엑스랑 지엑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는 에프엑스에 대한 밀, 밀도 함수를 알려줬고 지엑스는 모르지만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관계를 알려줬어요. 그랬을 때 y에 대한 범위의 우리 확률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우리 지엑스의 함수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엑스, 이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케이라는 거를 가져와서 에프엑스를 넘겨서 지엑스는 케이 마이너스 에프엑스라고 놓고, 근데 여기서 gx 함수가 영부터 육 사이에서 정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지엑스라는 애는 어찌됐건 확률이기 때문에 영 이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요 식에서 우리가 k가 에프엑스보다 위, 그러니까 이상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그래프로 따지면 우리 에프엑스의 활용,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k가 원래는 여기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에프엑스가 지나는 요 최고점은 우리가 요 함수를 구하셔서 요 여기는 에프엑스 넓이가 넓이가 일이라는 걸 가지고 문제를 풀면 여기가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높이가. 자, 그러면 요렇게 에프엑스의 정확한 치수가 숫자가 정해졌고, 그럼 이제 k가 원래는 k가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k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요렇게 영부터 육까지 k가 그려질 거고, 그러면 원래는 그럼 지엑스가 요 부분에 지엑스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요 부분의 넓이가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그린 거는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러면 자, 밑에 있는 에프엑스의 삼각형의 넓이도 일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엑스의 파란 색깔 넓이도 일이어야 되기 때문에 요 사각형의 넓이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사각형의 넓이는 육 케이고 걔가 일과 일이니까 이라는 걸 알 수 있고 k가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그러고 보니 이렇게 보니까 어, k가 삼분의 일이네? 그러면 에프엑스의 요 최고점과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지엑스가 가질 수 있는 요 넓이가 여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볼게요. k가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문제에서 말하는 이 y에 대한 범위가 k의 k에다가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일부터 사까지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요 함수에서 지엑스라는 함수, 보라색깔 함수를 일부터 사까지, 즉 여기 넓이를 구하면 우리 문제가 풀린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프엑스가 일일 때 어떤 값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지만 요 삼각형의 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에프엑스를 보시면 여기가 일 뭔지 모르, 여기가 영 영이고 여기가 사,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자, 요 지나는 직선을 구하시면 에프엑스가 십이분의 일 엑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일을 넣었을 때 요 십이분의 y는 십이분의 일 엑스에다가 일이라는 값을 넣으면 여기가 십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빨간색 삼각형을 확대해서 가지고 오면 요렇게 되고, 길이가 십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고 밑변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요 넓이를 우리가 구하면 우리 문제에서 말하는 지엑스의, 지엑스의 일부터 사까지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넓이만 구하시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팔분의 삼이 나오고 p분의 q고, 그럼 p 플러스 q는 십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 자, 그 다음 또 핵심 문제는 요 문제인데, 자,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상 문제가 길어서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딱히 보면 우리가 그냥 y축, y축 평행이동인지 x축 평행이동인지 엑스와이축 동시에 평행이동인지에 대한 문제예요. 근데 문제에서 영 콤마 영부터 삼 콤마 이까지 이동이 됐다라고 하면 뭐 x축으로 삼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이만큼 이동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 이동의 횟수를 문제에서 x라고 놓고 문제를 풀으라고 했어요. 자, 근데 위도, 이동의 횟수의 가장 작은 값을 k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영 콤마 영에서 삼 콤마 이로 이동했을 때 가장 작은 건, 가장 작은 건 엑스와이축으로 동시에 두 번 이동하고 그 다음에 x축으로 한 번 이동, 일로 한 번 이동하면 삼 콤마 이가 되거든요. 요, 요렇게 이동하는 게 가장 적은 이동 횟수여서 세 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문제에서 가장 작은 횟수 k는 몇이 된다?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문제에서 첫 번째 물어보는 게 피엑스가 k인데, 그럼 피엑스가 k면 피엑스가 삼이라는 거겠죠. 그럼 세 번 이동했을 때 어떻게 이동하냐 이거예요. 자, 세 번 이동하면 엑스와이축 동시에 두 번 이동하고 x축으로 한 번 이동하면 삼 콤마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전체 경우의 수를 n이라고 놨으니까 확률로 따지면 전체 경우의 수분에 우리 얘가 가질 수 있는 확률은 얘를 일렬로 나열하는데 동시에 똑같은 게 두 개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나열을 하면 요렇게 우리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n분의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x가 k 플러스 일일 때니까 x가 사일 때죠. 네 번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엑스와이축 동시에 한 번, x축으로 두 번, y축으로 한 번 이동하는 경우가 되겠죠. 그럼 요것도 전체 경우의 수분에 자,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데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으니까 이 팩으로 나눠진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n분의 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문제에서 나에서 물어보는 숫자가 십이라는 것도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피엑스는 k 플러스 이면 x가 오일 때고요. 얘는 x축으로 세 번, y축으로 두 번 이동해서 다섯 번 이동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정리하면 n분의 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얘가 말하는 건 우리 확률 분포로 따졌을 때 삼, 사, 오고 그때 확률들이 n분의 삼, n분의 십이, n분의 십이고 그게 다 더해서 일이라는 걸 얘기해주는 모양이, 그쵸? 의미죠. 그래서 얘를 다 더해서 일이라고 놓으면 n이 이십오라는 걸 알 수 있고 걔가 다가 되겠죠. 자, 이제 n이 이십오가 됐고 자, 그러면 우리가 화-, 우리가 평균 구하는 방법은, 여기서 얘기하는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확률 분포에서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니까 결과적으로 이십오분의 구, 이십오분의 사십팔, 이십오분의 오십이고 얘를 다 더하면 이십오분의 백칠이 되고 걔가 라무, 라분의 마라고 생각하시면 라마 값도 다 알게 되겠죠. 그래서 가나다라, 가나다라 마까지 들어가는 숫자를 A, B, C, D, E라고 놓고 다 더하면 백칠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요 문제 같은 경우도 우리가 좀 문제를 파악함에 있어서 뭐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 있겠지만 단순히 생각하면 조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확률과 통계는 조금 일단은 단원별 난이도가 조금 낮아졌기 때문에 저번 시험보다는 당연히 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지만 점수가 많이 오르지 않, 못한 학생들은 조금만 더 노력을 해서 하시면 다음 시험에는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수고하셨고요. 자, 확률과 통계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